먹자마자 여기 어떻게 예약해야 되냐 이렇게 물을 정도로 굉장히 맛있었어요.
좋은 음식을 이런 데서 먹을 수 있어서 상당히 좋게 생각을 합니다.
5월 참 좋은 계절입니다. 바깥 활동하기 더없이 좋은 날들. 탁 트인 야외에서 맛있게 즐길 수 있는 바비큐와 드라이브스루 장어집을 소개합니다. 안녕하세요, 리포터 박찬홍입니다. 5월은 푸르구나. 이 좋은 계절에요, 캠핑 온 것처럼 야외에서 즐길 수 있는 이색 식당이 있다고 해서 제가 가보려고 합니다. 여러분들 지금부터 함께 가보시죠. 5월의 신록이 우거진 곳을 찾았습니다. 아, 공기 좋다. 시내에서 좀 들어오니까 어떻게 이렇게 좋은 곳이 있냐. 와, 너무 좋은데요, 여러분. 야, 이거는 나무도 있고 꽃도 있고 수목원이야. 아니면 진짜 식당이야. 아우, 진짜 사람한테 물어봐야 되는데 사장님 어디 계시지? 아, 저기 계신다. 안녕하세요. 아, 반갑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laughs> 예.
아이고, 먼 길 오시느라고. 예.
와, 너무 좋아요.
아, 고맙습니다.
예. 이곳에 오면요, 그 야외에서 즐길 수 있는 음식이 있다고 해서 왔거든요.
예.
여기 식당 맞아요?
예.
어떤 곳이에요?
맞죠. 여기는 소고기나 돼지고기를 야외에서 바베큐를 할 수 있는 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럼 한마디로 야외 바베큐장? 그렇습니다. 이곳은 돼지고기나 소고기를 맛있는 바비큐로 맛볼 수 있는 식당. 중요한 건 바로 야외에서 즐길 수 있다는 점인데요. 셀프바를 이용해 캠핑 온 것처럼 저렴하게 이용할 수 있다고 합니다. 셀프라고 하셨잖아요.
예.
어떻게 하면 돼요?
요걸 가져가면 돼요. 요걸 갖다가 드시고 혹시 부족한 게 있으면은 갔다가 오셔갖고 여기서 더 챙겨갖고 드시면 돼요.
네. 아, 그래요?
술이나 음료수도 필요하시면은 와서 가져가면 돼요.
아, 그냥 저 이거 하나 가져갈게 하고서 말하고 가져가면 돼요?
예, 말 꼭 하시고.
야외 바비큐를 즐기기 위해서는 고기 못지않게 중요한 게 바로 숯이라고 하는데요.
일반 참숯은 튀고 막 그러기 때문에 좀 위험성이 있는데 백단은 튀고 그러질 않기 때문에 괜찮습니다. 탄소 제도가 탄소가 거의 제로 상태로 많이 떨어졌기 때문에 그렇게 매굽고 그러지도 않아요. 그 대신 흠이 좀 비싸요.
비싼 만큼 그 값어치를 제대로 하겠죠? 본격적으로 야외 바비큐를 즐겨봅니다. 숲 한가운데에 있는 것 같은 야외 테이블에 간단한 반찬과 고기를 세팅하는데요. 아우, 고기 좋네요.
예, 아야야야, 진짜 내가 해줄게. 내가 처음에 오시면은 내가 알려줘야 돼요.
예.
왜냐면은 이런 방식으로 장사하는 데가 없기 때문에.
아, 셀프라고 해서 제가 굽는 줄 알았는데 처음에는 구워주시는 거예요?
예, 처음에는 제가 하는 방법을 요령을 알려드립니다.
처음 온 손님에 한해서 고기 굽기 장인인 사장님이 직접 고기를 구워준다는데요. 굽는 방법에 따라 같은 고기도 천차만별의 맛이 난다는 게 고기 굽기 장인의 설명입니다. 이야, 확실히 다르네요. 달라. 이건 거 아니에요?
아, 이거 잡숴봐야지.
아, 진짜요? 뭐부터 먹으면 되는 거예요?
요 한우요, 한우부터.
한우요, 한우.
예, 한우부터 한번 잡숴봐요.
와, 예. 우와, 윤기가 진짜 많이 나는데요?
처음에 소금 찍어서.
기대 만발! 야외 바비큐를 즐기는 한우 맛은? 씹는데 거기에 육즙이 계속 나와요.
그래.
그리고 참기름장에 소금 안 한 건데 소금만 찍었는데도 진짜
아, 예.
좋은 고기는 참기름 찍을 필요가 없어요.
참기름에 찍은 것 같아요. 와.
다음에는 내가 돼지고기가 뭔가를 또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네.
돼지고기를 그리고 소금 한번 찍어서 잡죠.
네?
그러면 소고기인지 돼지고기인지도 모를 거야 아마.
아니, 돼지고기가 이렇게 원래 살살 녹아요?
녹죠.
아니잖아요. 원래 아니잖아요. 근데 이렇게 잘 구우니까 이렇게 잘 녹는 거잖아요.
아니, 그렇죠. 그리고 뭐요?
궁금한 게 있어요. 아니, 이 김치는 어떤 김치예요?
야, 우리가 한 3년씩 묵었어요.
묵은지예요, 묵은지.
묵은지, 예.
아.
보통 식당에서 이제 거의 수입을 많이 쓰고 있는데 우리는 주위에가 이 배추 재배지 단지라 재배한 걸 갖다 묵은 걸 그걸 쓰고 있어요.
아, 이걸 고기랑 같이 먹으면 맛있다는 말씀이세요?
맛있어요.
3년 묵은 묵은지와 고기의 궁합. 어떤 맛인지 아시죠?
와.
상추에 고기와 구운 김치를 얹어 쌈 싸 먹어봅니다. 감탄사가 절로 나오는 맛. 그래, 이 맛이야.
야, 자연에서 먹으니까 이 고기 맛도 좋고 춤도 진짜 저절로 나오는 것 같습니다.
너무 이러시면 안 돼. 여기가 저 식당이라 너무 막 그러면.
아, 고성방가하면 안 된다는 말씀이시죠.
아, 네.
매너 지킬게요. 5월의 숲 한가운데서 즐기는 맛있는 바비큐. Fantastic good입니다. Good! 정말 매력 만점이었습니다. 야외에서 즐기는 이색 맛집 두 번째로 찾은 곳은?
아, 여긴가? 내리죠?
아, 여기 안 내리셔도 돼요.
왜요?
여기는 매장에서 먹는 게 아니고 드라이브스루를 이용해서 바비큐를 즐길 수 있는 곳이에요.
네. <gasps> 드라이브스루요?
예, 안녕하세요. 어서 오세요. 아, 드라이브스루 주문하시게요?
바다장어 숯불구이.
예, 숯불구이로. 예, 반갑습니다.
아니, 저 실례하겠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니, 다름이 아니고요.
예, 예.
드라이브스루로 바베큐를 먹을 수 있다고 하는데 진짜 맞아요?
예, 맞습니다. 바닷가에서 직송을 해서 민물장어가 아닌 바닷장어를 저희 매장에서 포장을 해서 바로 가족들과 함께 드실 수 있는 안심 포장을 저희들이 해드리고 있습니다.
민물장어도 아니고 바다장어를.
예, 자연산 바닷장어입니다.
보양식계의 끝판왕! 이것이 바로 여수에서 직접 공수한 자연산 바다장어입니다. 와우, 힘좋게 생겼네요.
예, 모임이나 회합단체가 전혀 식당을 찾는 손님들이 너무 적고 힘들어서 저희들이 야외 공간에서 거리두기를 하면서도 야외 캠핑장 텐트를 쳐놓고 가족들끼리 좀 자연을 즐기면서 드실 수 있도록 그런 자연 공간을 만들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예, 반갑습니다.
바다장어 주세요.
예, 바닷장어 숯불구이로.
주문과 동시에 곧바로 주방에서 장어를 손질합니다. 싱싱해 보이죠? 손질이 끝난 장어는 먹기 좋게 참수채 잘 굽고요. 알맞게 장어가 익으면 도시락 용기에 포장을 합니다. 이렇게 포장된 장어를 집으로 가져가도 되고요. 식당 야외에 마련한 텐트로 가져가 드실 수도 있다고 합니다.
와, 정말 깔끔하게 포장돼서 나오네요.
네.
장어도 있고 뭐 다른 것도 있는데 소개 좀 해주세요.
네, 장어를 가지고 특별히 장어 탕수육을 넣어놨어요.
예. 예.
탕수육은 애들이 굉장히 또 좋아하는 음식이기 때문에 장어를 가지고 탕수육을 구이에 곁들여서 저희들이 특별한 요리를 같이 포장해 드립니다.
예. 예. 어떤 맛일지 너무 궁금하거든요.
한번 드셔보세요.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자,
장어 탕수육이라니 정말 궁금하더라고요.
쫄깃쫄깃하면서 부드럽고 그리고 이 안에 그 두툼한 식감이 너무 좋아요.
예. 담백하고, 예. 예.
혹시 그 민물장어랑 바다장어 차이가 있나요?
민물장어는 대중적으로 많이 그 양식으로 해서 대중적으로 많이 인식이 돼 있는데, 이 바닷장어는 말 그대로 양식이 안 되고 바다에서 자연산밖에 나오지 않습니다.
아, 가격은 바다장어가 더 비싼가요?
고객들이 드시는 가격에는 배 차이로 쌉니다.
바다가 아닌 곳에서 바다장어를 먹을 수 있으니까 정말 좋습니다.
예. 예.
그것도 드라이브스루로 안전하게 먹을 수 있으니까 더욱더 좋네요.
예.
드라이브스루를 이용해 야외에서 장어를 먹습니다. 특별히 제조한 강된장을 더하니 그 맛은?
장어가 진짜 담백하면서 약간 그 비린내 그런 거 뭐 있을 거라고 생각하지만 전혀 그런 게 진짜 안 나요.
예. 예. 예.
민물장어도 맛있다고 생각이 들었는데 바닷장어는 이 두툼한 식감이 정말 좋네요.
네. 네.
이게 맛이 워낙 훌륭한데 드라이브스루 조금 사회적 거리도 좀 좋고 지금 굉장히 좋은 음식을 이런 데서 먹을 수 있어서 상당히 좋게 생각을 합니다.
어제 민물장어만 먹다가 바다장어 처음 먹어봤거든요. 근데 사실은 상상으로는 바다 하면 좀 비린 느낌이 있잖아요. 근데 너무 담백해가지고 처음 먹어봤거든요. 그래서 먹자마자 여기 어떻게 예약해야 되냐 이렇게 물을 정도로 굉장히 맛있었어요.
여러분도요, 야외에서 맛있는 음식으로 행복하게 즐기세요.
즐기세요.
5월 야외에서 즐길 수 있는 것들이 많은 계절. 드라이브스루를 이용해 야외에서 장어를 즐길 수 있습니다. 실록이 우거진 곳에서 바비큐도 즐길 수 있죠. 야외에서 즐기는 한 끼 음식이 더욱 특별해지는 날들입니다.